사랑하는 그분 박지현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1 더하기 1은 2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귀에 경이 끼냐 못난 놈. 속귀에 경이 끼냐 못난 놈.
박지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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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다, 박지현. 아, 좋습니다.
와, 진짜 너무 멋있네요.
예. 그러니까요. 저는 뭐 몇 번 뵀는데도 아, 보면 볼수록 연예인의 연예인.
네네네. 네네.
예, 너무나 멋지십니다. 예.
자, 우리 줄다리기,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 오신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트로트의 팔딱팔딱 뛰는 활어 보이스 박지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아우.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와.
예.
아니, 저렇게 지금 인기가 많아요.
네네네.
요즘 이런 인기에 실감하고 계시나요? 어때요?
아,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네.
네네.
오늘 당진에 와서 더 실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우리 엔돌핀 여러분들이 점점 더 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아, 너무 감사하게도, 예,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예. 엔돌핀인데 앞에 계신 분은 그냥 dolphin 같아요. 돌고래인 줄 알았어요. 돌고래 소리를 내시네. 아, 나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 여러분들.
네.
그래요. 우리가 뭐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우리 지현 씨의 무대를 계속해서 한번 보는 게 낫겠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좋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만 인사드려야겠죠?
맞습니다.
네.
저희는 뭐 앞으로 더 멋진 축제가 되기를 정말 기원하면서 인사를 먼저 드리고 지현 씨의 무대를 계속해서 여러분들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사회를 맡았던 저는 송준근이었고요.
네, 저는 가수 채윤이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지현 씨께 뜨거운 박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정말 많이 오셨네요. 네. 여러분 오늘 기분 좋으시죠? 저도 너무 좋습니다. 네네. <laughs> 네. 저도 오늘 정말 기분이 좋고, 네, 오늘 여러분한테 좋은 추억 만들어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진짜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저도 당진, 제가 예전에 당진에서 일을 또 했었어요. 예, 일을 했어가지고, 예, 당진에 다시 오니까 또 옛 추억이 또 새록새록. 제가 그 현대제철에서 그 근처에서 잠깐 일을 했었거든요. 하고 숙소는 송악읍에서 잤고. 예, 진짜입니다. 여기가 지금 송악 기지시 아니에요? 기지실, 기지실, 예, 맞아. 송악에서, 예. 모텔 이름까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아무튼 저도, 예, 당진에 인연이 있는 남자로서, 예, 오늘 당진의 여인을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설운도 선생님의 나만의 여인 들려드립니다. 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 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당진을 둘이서 걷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올라요. 눈물마저 핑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그대와 둘이 밤을 지새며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매력 있는 여자를 만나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서 그녀와 함께 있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올라요. 눈물마저 핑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사랑하는 그대, 그대와 둘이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떤가요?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첫 번째로 불러드렸던 노래가 제가 처음에 여러분 앞에 나올 때, 미스터트롯2에 나올 때 불러드렸던 진성 선생님의 못난 놈이라는 노래입니다. 예. 실제로 그렇게 못나지 않았어요. 그쵸? 예, 잘생겼죠? 춤도 좀 추고 예, 노래도 잘하고, 예, 영상 많이 찍어가지고 여기저기 많이 좀 올려주십시오. <laughs> 이렇게 잘생긴 애가 있다, 이렇게. 예, 노래도 잘하더라. <laughs> 춤도 좀 추는 것 같더라, 뭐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쪽에도 보시는 분이 계시군요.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거기 난간에 계신 분들은 조금 조심하세요. 네. <laughs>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laughs> 거기, 예, 그쪽도 조금 조심하시고, 예. 뒤에서 밀지 마시고. <laughs> 아니 <laughs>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 몰랐어요. 진짜 정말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 오늘 예, 날씨도 이렇게 좋아가지고. <laughs> 예. 그렇다면 또 다음 노래 들려드려야 되는데, 여러분 어떤 노래 듣고 싶으세요? <laughs> 예. 제가 오늘 당진에 오니까 당진을 정말 떠나기가 싫네요. 예. 떠날 수 없는 당신 보내드립니다. 나를 너무 모르시는 당신이야. 짙은 안개 때문입니까? 무심한 탓입니까? 사랑의 눈먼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미련이 많아, 미련이 많아 떠날 수 없는 당신.
나를 너무 모르시네, 모르시는 당신이여. 흐린 달빛 때문입니까? 무심한 탓입니까? 사랑의 귀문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너무 정들어 너무 정들어 떠날 수 없는 당신. 너무 정들어 너무 정들어 떠날 수 없는 당신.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벌써 이렇게 마지막 노래 불러드릴 <laughs> 시간이 왔네요. 네. <laughs> 네. 여러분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 재밌게 즐기셨나요? 네. 줄다리기 많이 하셨어요? <laughs> 줄다리기 안 하셨어요? 아, 저 기다리기 하셨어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몇 시간 기다리셨다고요? 10시간이요? <gasps> 와, 어제부터 와 계셨어요. 왜 굳이 어제부터? <laughs> 아, 이 축제 즐기시려고? 그러면 당진 기지시리 줄다리기 축제 오시려고 멀리서 오신 분, 당진 사람이 아니신 분, 당진 분이신다. 나는 당진 사람이다. 오, 아, 정말, 예, 정말 여기저기서 많이 와주셨네요. 네? 대구에서도 오시고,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진도에서 오셨어요. 와, 역시. 네. 감사합니다. 네, 둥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많이 주세요. 넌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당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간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럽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와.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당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이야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Yeah.